이제 다 같이 기도하실 때 김재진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 시간도 살아계셔서 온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감찰하시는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으로 영광을 허락하시니 무한 감사하옵나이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주님의 백성이라 부를 가치도 없는 죄인들이지만 그래도 주님께서는 항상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써 말미암아 저희들을 깨끗게 하시고 영과 육을 튼튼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하옵나이다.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험한 세상에서 살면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지 못하고 주 영광을 드러내기보다는 자신의 주장과 욕심을 내세웠고 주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인간의 보잘것없는 생각대로 살아온 이 죄인들, 이 시간 낱낱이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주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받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금년도 새해를 맞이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올해도 끝자락에 다다랐습니다. 그래도 내 형제와 내 이웃을 한 번 더 돌아보고 주님의 지상 명령에 따라 전도할 수 있는 솔로몬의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셔서 이 제단에 남은 빈자리를 하나하나 채워가는 기쁨의 역사도 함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청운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께서는 더욱더 사랑하셔서 이제는 쭉정이는 다 날아가고 알곡만 남았습니다. 주님, 이 초롱초롱한 어린 양떼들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사 주님이 원하시는 목자를 보내주시어 하루빨리 정상 궤도에 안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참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할 주의 사자 목사님, 항상 성령의 금으로 무장시켜 주셔서 그 입술을 통해 나오는 말씀이 저희들 심령의 골수를 쪼개고도 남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확실히 믿사오며 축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